고객님, 이거 뭐예요? 졸려온가 보다. 눈 엄청 조그매졌어. 눈도 엄청 커졌어. 파마야, 파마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이거 뭐예요? 고객님, 이거 뭐예요? 고객님, 이거 뭐예요? 파마, 거기 창문 생겼어, 파마야? 거기 창문으로 보고 계신 거예요? 뭐예요? 똑똑똑. 고객님, 1박에 20만 원입니다. 먼저 결제하시고 체크인하세요. 먼저 결제 먼저 하세요. 하룻밤에 20만 원입니다. 아, 돈 내기 싫으시면 그러면 저 코 띵동권 3개 주세요. 띵동! 띵동! 마기지방이니까 제대로 하겠어. 띵동.
보쌈에 사는 줄.